예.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이제 맞춤 제작으로 나온 건데 만족스럽습니까?
네, 좋습니다. 네. 네. 제가 바라던 게 다 이루어진 것 같아가지고 좋네요, 진짜. 네. 고맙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니 뭐 뿌듯하네요.
<laughs> 네, 아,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네, 공간도 딱 제가 바라던 대로 나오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유럽, 예, 뭐,
근데 너무 예뻐요. 이것도 제가 딱 원하던, 바라던 딱 그 느낌이어가지고, 실용적이고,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등 하실 때는 너무 이쪽으로 해놓으시면 안 되고 기본적으로 뭐 한 제낄 수 있을 정도, 이 정도만 해주시면.
뒤로 좀 빼서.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사실 이 정도 공간에서도 뭐 캠핑 하시는데 공간은 이제 앞으로 해서 쓰시는 게 나아요.
네. 음, 음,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이쪽으로 와도 되고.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앉으면 힘이 없잖아요.
그쵸. 예. 아, 그래서 받침대.
레일이 뭐 강화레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받침대가 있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앉아도 아주 튼튼해요.
깔끔하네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집어 넣으실 때는 요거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음, 음. 네. 깔끔하게
아, 예.
마음에 드세요?
설치가 됐는데요? 네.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위치는 사장님 얘기한 대로 이 위치예요.
네네네.
이 위치에다 박았고 저희가 한번 켜봤어요.
네. 네.
뭐 켜봤는데 이 거리가 이제 뭐 사실 이게 멀지 않기 때문에 화면은 한 요 정도 나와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한 28인치, 30인치 정도?
음, 네.
그럼 아마 사장님 나중에 켜보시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상 모드에서 요거는 항상 두 개가 다 딱딱딱딱 해야 돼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한쪽만 이게 덜 걸릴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걸렸죠.
네.
여기 안 걸렸죠. 이러면 부러집니다.
아, 네네네.
이러면 이제 잠 못 자요.
아, <laughs> 네.
근데 이렇게 펴시고 이제 이거를 제끼는데 이제 여기가 저희가 자석을 했지만 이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네. 음, 아, 네.
요 위판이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충격에 의해서 이렇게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스토퍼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주행하실 때 이렇게 하시고 이거 절대 이제 난상사 안 하니까 쓰실 때 내리시고 올리신 다음 항상 두 개가 다 걸렸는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제껴서 침상 깔으시면 되거든요.
음, 네. 아, 네. 네네. 네네. 네. 음, 네. 네네. 어, 네.
그리고 이제 매트는 이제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제 라운드가 있는 쪽이 있어요.
음, 네네.
라운드 있는 쪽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음, 이렇게.
예, 그렇죠. 이렇게 맞춰주시고,
음.
이게 워낙 무거워서,
네. 테이블이요?
예,
아, 근데 널찍하고 너무 좋은데요?
테이블은 일부러 핸드폰 포켓이에요.
네. 네네네네.
예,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자, 요거는 이제 따로 스토퍼 하나 더 달아드린 거예요.
음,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네네.
항상 운행하실 때는 요거 이렇게 잠궈 놓으세요.
아, 네네.
예, 스토퍼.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거 빼시면 그때 보여드린 거, 소화기는 항상 비치하시고, 안전상이라도 있기 때문에 소화기는 항상 비치해 주시고,
음, 네. 음, 네네. 제가 바라던 겁니다.
그리고 그 우측으로 보시면 안쪽 저 220이랑 예, 거기에서 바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와, 예쁘다. 네, 네네. 음. 아, 콘센트요? 아, 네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선 내려서 그냥 이 안에다 놔도 될 것 같고.
예, 그쵸.
예, 너무 좋네요.
뭐 여기도 어쨌든 포켓이 되니까 뭐 그건 이제 알아서.
어, 제가 바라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커튼은 여기에 원래 이제 대가 위에 있잖아요.
예. 음, 네, 네네.
이게 이제 상대 방식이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원래는 요게 이제 그 내렸을 때, 그러니까 뭐 쉽게 막 이제 뭐 열었을 때죠.
어, 네네. 어,
원래 요게 정석이고,
어.
그렇지만 또 요렇게도 할 수 있겠죠?
아, 네네네.
예, 양쪽이 다 되긴 해요.
아, 네네네.
예, 그건 이제 알아서 쓰시면 되고요.
음,
예, 보통은 이제 이 대가 있는 쪽으로 몰았을 때 여는 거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원래는 그거예요.
네.
그리고 운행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서.
예.
네.
뭐 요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돌려 놓으셔도 되고, 요렇게 쓰시는 게 문 닫았을 때는 괜찮아요.
네. 네네네. 괜찮습니다. 음, 음, 음.
만약 요렇게 그냥 똑같 문이 맞춘다고 하면 이게 또 앞으로 가야 되니까 어쨌든 뭐 주무 일단은 돌리세요.
밀릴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에 홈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홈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아, 돌아가는군요. 예. 아,
해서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음,
예. 그리고 어쨌든 이게 이래도 뭐 크게 흔들리진 않지만 그래도 요게 이제 너무 유격이 없을 때는 빼시고 요걸 이렇게 빼세요.
네. 네.
빼셔가지고 이래요.
아,
대신에 뭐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돌리시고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놓거나.
네네네. 네네네.
그래 때 요거를 이제 세게 조여 놓으시면 물론 튼튼은 하겠죠. 근데 이렇게 돌리다 보면 조금씩 이게 위로 들고 나와요.
어, 네.
약간 테이퍼졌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만 돌리시면 아까처럼.
네네. 네.
그러니까 일단 뭐 사람은 비슷하잖아요.
아, 괜찮구나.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저희가 그때 앉았을 때는 방석이 하나였을 때고 요렇게 앉았을 때도 뭐 나쁘진 않더라고.
예.
근데 이 높이 조절이 되는 게 아, 그렇죠.
아니, 방석을 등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네.
해도 되고 뭐 어쨌든 깔고 앉으면 뭐 나쁘지는 않아요.
네. 음, 음, 네.
사실 이게
알겠습니다. 어, 야, 보조 테이블로 그냥 쓰면 되겠는데요, 요리할 때?
아슬아슬하게 다 돌아가더라고 이게. 예. 아, 희한하더라고 이게.
오, 어, 네.
저도 앉아봤는데
네.
저희가 의도한 건 아닌데 이게 왜 이렇게 또 그렇게 되더라고 이게.
그러게요. 아유, 네.
너무 편한 거예요. 진짜.
아, 진짜요. 제가 바라던 겁니다, 이거. 아,
진짜 이거는 업무용으로도 쓰기도 좋고 뭐 진짜 뭐 <laughs> 카페가 따로 없어.
어, 네네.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네.
이렇게 끼워 놓은 상태에서 많이 돌려면서 쓰시면 이렇게 점점 올라와요.
아, 아, 네네네네.
얘가 약간 원기둥이 이렇게 사선이라.
예.
그러면 이렇게 눌러 주시고 풀은 다음에 예, 꽉, 꽉 눌러 주시고
눌러서, 아, 풀은 다음에 눌러서 다시 조이는 걸로. 아, 네네.
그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하면 그냥 이쪽 이쪽 앉아가지고 뭐 밥 먹으면서 뭐 보고 뭐 이래서 되고, 아, 뭐 알아서 쓰시면 되니까.
네. <laughs> 네네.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원래 이제 이쪽에는 원래 요 2열 쪽만 요트 바닥이 들어갔던 건데 제가 특별히 여기까지 또 맨발로 하실 것 같아서 특별히 요트 바닥을, 이게 되게 비싸요.
네. 네. 네네. 아, 안에도 넣으셨어요? 아, 네. 네네. 아, 네. 아, 네.
지금 요 정도면은요, 이게 원래 오리지널 요트에서 쓰는 거라.
네. 좋습니다. 네. 아, 최적의 이 세팅 값을 찾아야 되겠네요.
예, 그거는 이제 하시면서 세팅하시고 그 축 다 들어가게 그렇게 세팅하시면 돼요.
네.
5분 정도는 충분히 옆에서 일을 하실 수 있긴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일로 또 가야죠.
옐로 가고.
네. 짜증 나더라고 이게.
네.
지금 요 위치거든요.
네.
요 접이 침상이 내려가면 조금 더 이렇게 슬림해지는데.
음.
네, 일단은
이게 고정이 된 건가요? 아, 고정이 돼 있나요? 컴퓨터가?
아, 그게
음, 요 정도군요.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
어, 네.
지금 이제 거리가 짧기 때문에 일단 한번 써보시고 정 불편하다 그러면 뭐 고리를 앞쪽으로 뭐 해야 되겠죠.
네네. 어, 네.
일단은 뭐 저희가 요 정도까지.
음.
예,
원하시는 대로 다 되긴 됐어요.
네.
예,
<laughs>
<laughs> 됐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사용하면서 좀, 네, 뭐 좀, 네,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예,
예, 들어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잘 타세요.
예.
네.
나중에 캠핑 생활 이제 종종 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